비슷한 능력의 아이들이 비슷한 노력을 하는데 왜 결과는 차이가 날까요? 스스로 즐겁게 끝까지 공부하는 마음 근력 훈련법을 담았습니다. 연세대 언론 홍보영상학부 김주환 교수의 그릿, 오늘의 책입니다. 명상 전문가이자 마음 근육을 연구하는 교수인 저자가 매일매일 공부와 씨름하는 자녀와 부모를 위해 성취 역량을 높이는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2013년 출간했던 그릿이 12년 만에 전면 개정판으로 독자와 만나는데요. 저자에 의해 세계 최초로 개념화된 그릿을 뇌과학에 기반한 최신 연구 성과를 접목해 다시 정립했습니다. 자기 조절력과 대인 관계력, 자기 동기 같은 마음 근력을 통해 아이가 잘 성장하도록 도와주자는 것이 그것인데요. 저자는 부모가 그토록 바라는 성적 향상의 관건은 성취력의 근원인 그릿의 유무에 달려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책이었습니다.